제1장 논리식의 표현입니다. 학습 목표는 기본 논리식의 표현 방법을 이해할 수 있다. 두 번째로 논리식과 같은 다른 표현 방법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 학습 내용은 논리식의 표현입니다. 논리식의 표현은 기본적인 불의 대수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and, or와 not로 표현을 합니다. and는요, 곱셈으로 표현하고요. or는 덧셈으로 표현합니다. Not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문자에 바를 표시하거나 apostrophe로 표현을 하게 되지요. 자, 논리식은요, 입력값의 상태에 따른 출력식을 결정하는 식을 얘기하는데요. 자, 다음과 같습니다. 입력 A는 1이고 B가 1일 때, 자, 입력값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출력이 1이 되는 식은, 자, 우리가 출력이 1이라는 얘기는 전기에서 on 됐다는 얘기예요. 자, 0은 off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진수로 표현할 수 있겠죠. 예, 모 아니면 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출력식으로 나타나는 램프는, 불은 어떻게 들어오죠? 자, A 곱하기 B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A가 1일 때, B가 1일 때 램프도 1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입력 A는 1 또는 B가 1일 때 출력이 나오는 식은, 자, 출력이 어떻게 나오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A 또는 B로. 그래서 우리는 더하기로 표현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입력 A가 0일 때 어떻게 출력이 나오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출력이 나옵니다. 예, 그거 우리가 전기 회로에서 계전기의 비접점을 이용하게 되면, 이게 비접점의 의미죠. 비접점을 이용하게 되면 불이 들어와요. 이게 not입니다. 논리식의 표현으로 진리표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가장 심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입력이 하나냐, 두 개냐, 세 개냐, 물론 뭐 네 개, 다섯 개 갈 수가 있겠죠. 입력의 개수가 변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 변수를 우리는 이진수니까 0 아니면 1 아닙니까? 그래서 이 변수의 개수만큼 넣어주는 거예요. n승만큼. 다시 말하면 입력 개수가 뭐가 된다? 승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2의 입력이 하나죠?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걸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개수가 두 개의 개수가 생기는 거죠. 경우의 수가 두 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이 조건 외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입력을 두 개를 일 때 어떻게 되죠? 2의 2승이 되겠네요. 그럼 2의 2승은 2 곱하기 2는 몇 개가 되죠? 4개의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4줄이 생긴 겁니다. 이 조건 외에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의 3승이니까 3승 입력 3개일 때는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이죠. 그래서 8줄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입력을 우리가 이제 그 변수로 표현해서 그 2의 n승계의 승수에다 넣어주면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예요. 그 경우 수의 만큼 우리가 어디다가 출력을 여기다 1을 해줬다 하면 이 입력 조건이 뭐가 된다. 이 램프 L이 불이 들어온다 라는 것을 다 표현한 거예요. 자, 논리식의 표현 중에서 우리가 논리식을, 자, 곱하기를 뭐라고 한다? 곱이라고 하죠? 이걸 뭐라고 하죠? and라고 얘기하죠? and, and. 그 다음에 이걸 합이라고 하죠. 더하기는 합. 우리는 뭐죠? or라고 표현을 하죠. 예, 그 다음에 바를 뭐라고 하죠? 부정이죠. 부정. 부정을 의미합니다. not이라고 얘기를 하죠. not. 예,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우리는 이걸 공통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언어에 보면 공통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공통어가 영어일 수도 있지만 이제 한국어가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진리표를 뭐라고 할 수 있냐? 뭐 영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논리회로를 뭐 중국어, 예, 그 다음에 유접점 회로를 일어, 그 다음에 타임 차트를 뭐 불어, 예, 플로우 차트를 독어. 이렇게 해서 표현만 달리 할 뿐이지 뜻은 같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진리표하고 같고 논리회로하고 같고 유접점하고 같고 타임 차트하고 같고 플로우 차트하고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표현만 달리 할 뿐이죠. 자, 볼게요. A 곱하기 B라는 얘기는 조건이 다 맞았을 때, 그럴 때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논리 회로로 약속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and라는 기호로 이렇게 쓰는데 이건 곱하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어쨌든 반달보다 좀 긴 거죠. 이거를 이게 우리 약속이니까요. 그렇게 잡은 겁니다. 그래서 유접점에서는 좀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전기회로가 자, A 곱하기 B로 직렬로 연결되어 있죠. 직렬. 직렬이 되게 중요하죠. 직렬로 연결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X 계전기를 통해서 A 접점 한번 넣어주면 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그렇죠? 예, 이렇게 하니까 아, 직렬이면서 곱하기고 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타임 차트에서는 자, A와 B가 공통된 부분, 다시 말하면 교집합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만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도 표현하는 거죠. 곱하기로도 표현할 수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에서는요, 판단을 기준으로 봤을 때 A가 1일 때 내려와요. 아니면 계속 돌아야 되겠죠. 1일 때까지. 그 다음에 이제 B가 1일 때 조건이 다 맞췄을 때 어떻게 돼요? 램프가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돼요? 계속 1이 될 때까지. 예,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것이 바로 플로우 차트의 표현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더하기. 자, 진리표에서는 이 경우의 수에서 항상 뭐예요? 1이 들어오게 되면, 예, 이건 두 개 다 들어오니까, 예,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요? 이 하나만 1일 때 불이 들어온다는 것을 진리표로 표현한 겁니다. 이거를 더하기로 표현하고요. 이거를 OR라고 하죠. OR. 그죠? 이건 약속이니까요. 초승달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입력, 출력. 자, 그 다음에 입력, 우리가 A하고 B가 있겠죠. 자, A로 들어오거나 B로 들어올 때, 자, 이건 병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병렬. 병렬로 어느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X 계전기가 여자가 돼서 여기 계전기의 접점을 이용해서 어떻게 된다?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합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타임 차트에서 표현을 어떻게 하냐? 자, 합이니까 아무 때나 A나 B가 들어왔을 때 언제든지 불이 들어오는 것이 바로 플로우 차트의 개념이죠. 그 다음에 타임 차트의 개념이죠. 플로우 차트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가지고, 자, 이렇게 이게 뭐예요? 아, 병렬의 의미네요. 그러면 우리가 유접점에서의 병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플로우 차트에서도 여기 직렬의 개념으로 직렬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직렬로 그려주시면 편리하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부정은요. 부정은 뭐예요? 0일 때 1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표현을 보통 우리가 삼각형을 그리면 버퍼거든요. 뭐 A가 들어오면 뭐 램프가 켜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의미가 뭐 거의 없잖아요. 그죠? 뭐 전선하고 같은 거니까요. 근데 A일 때 뭐예요? 불이 들어오니까 이걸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동그라미를 그려줘야 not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신호가 안 들어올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입력의 신호가 안 들어온 거예요. A의 접점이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는 어떻게 돼요? 불이 들어오는 거죠. 예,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A의 신호가 딱 어떻게 돼요? 이제 ON이 되면, 1이 되면 전기가 통하겠죠. 거기서 어떻게 돼요? B접점이 떨어지는 거죠. 이래서 not을 이용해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타임 차트에서는 어떻게 해요? 신호가 들어올 때 off, 신호가 들어올 때 off, 이렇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다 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죠? 자, 플로우 차트에서는 어떻게 돼요? 0일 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학습 정리가 되겠습니다. 논리식에서 L은 A 곱하기 B가 뭐라고 했죠? 곱입니다. 예, 그 다음에 더하기는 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를 그려놓으면 not이라고 해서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우리는 진리표로 조건이 둘 다 1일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논리 회로도는 이렇게 그립니다. AND의 기호로, AND 기호로 그립니다. 이렇게 그대로. 그 다음에 유접점에서는 A 곱하기 A니까 직렬로 연결해 줘야죠. 중요한 거는 직렬이에요. 이렇게 할 때 X가 들어오기 때문에 X 계전기에서 불이 들어온다.
그 다음 타임 차트에서는 어떻게 돼요? 중복됐을 때만 불이 들어온다. 합집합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플로우 차트에서는 어떻게 된다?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뭐가요? 판단이 모두 1, 1일 때. 뭐가요? A가 1, B가 1일 때 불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누구하고 같죠? 유접점하고 플로우 차트의 구조적인 의미가 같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합은요. 자, 언제든지 입력 중에 1이 포함됐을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그럼 우리는 OR 회로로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병렬로 어떻게 된다? 병렬로, 예, 이렇게 A 또는 B로 해서 전기가 들어오는 게 되는 거죠. 그럴 때 X계 전기가 동작이 돼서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일 때만 언제든지 불이 들어온다고 해서 타임 차트에서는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죠. 요때, 요때 이 사이에 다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그 플로우 차트는 뭐와 같다? 유접점에서의 병렬 회로와 같기 때문에 A가 1이거나 B가 1일 때 언제든지 불이 들어온다 보시면 되고요. not은요, 불이 입력의 신호가 어떻게 돼요? 없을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기호로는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유접점에서는 불이 안 들어올 때, X계전기에 동작이 안 될 때 불이 들어오는 거죠. 예, 언제 꺼지죠? 0일 때, 예, 1일 때 0이 되는 거죠. 어떻게 돼요? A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계전기가 동작돼서 B접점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불이 이때는 off가 되는 거죠. 예, 반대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타임 차트에서는 어떻게 돼요? 입력 신호가 들어오고 들어오고 할 때 어떻게 돼요? X가 되는 거죠. 불이 안 들어온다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플로우 차트에서는 자, 판단해서 어떻게 된다? 0일 때 뭐가 A가 그럴 때 불이 들어와라고 표현하는 방법입니다.